안녕하세요. 내포신도시 하늘부동산입니다. 내포신도시의 중심에 자리한 홍예공원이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홍예공원을 단순한 녹지 공간이 아닌 자연과 문화가 공존하는 명품 공원으로 조성하기 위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이번 명품화 사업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공원의 공간 구조를 재정비해 시민들이 더 쉽게 접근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합니다. 둘째, 조경과 휴게 공간을 확충해 누구나 쾌적하게 머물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셋째, 문화예술 요소를 도입해 공원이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지역 문화의 중심지로 기능하도록 만듭니다. 세부적으로는 수변 공간 정비, 산책로와 벤치 설치, 야간 경관 조명 연출이 포함되어 있으며 예술작품과 공연 무대도 공원 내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특히 주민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문화 행사와 프로그램이 함께 운영되어 지역 공동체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홍예공원이 변화하면 내포신도시는 행정 중심지로서의 위상뿐 아니라 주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연과 사람이 만나고 쉼과 예술이 공존하는 공간. 그 중심에 내포 홍예공원이 있습니다.